공간이 우리의 감정을 지배한다고 믿으시나요? 아니면 우리의 감정이 공간을 창조한다고 믿으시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작은 집을 더 넓어 보이게 만들기 위해 밝은 색을 사용해야 한다는 규칙을 맹목적으로 따릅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종종 차갑고 개성 없는 영혼이 부재한 공간일 뿐입니다. 진정한 문제는 벽의 색이 아니라 그 색이 우리의 마음속에서 어떤 감정을 불러일으키지 못하는 데에 있습니다. 당신의 작은 공간이 답답하게 느껴지는 이유는 물리적인 크기 때문이 아니라 그곳이 당신의 내면과 공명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 글은 단순히 공간을 넓어 보이게 만드는 색상 조합을 알려주는 것이 아닙니다. 색채 심리학자 엘라라 벤스, 레러 벤스 박사의 심리적 공명 철학을 통해 어떻게 색이 우리의 인식 경계를 허물고 작은 공간을 가장 아늑하고 고급스러운 안식처로 변화시킬 수 있는지 그 비밀을 알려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당신의 집이 단순한 거주지를 넘어 당신의 영혼을 치유하고 확장시키는 공간이 될 수 있는 열쇠는 무엇일까요? 색채가 단순히 공간을 채우는 장식적 요소가 아니라는 개념은 인테리어 디자인의 오랜 화두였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접근법은 색을 물리적인 빛의 파장으로만 다루며 어떻게 하면 빛을 더 많이 반사시켜 공간을 시각적으로 확장시킬 수 있을지에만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저명한 공간 심리학자이자 철학자인 엘라라 벤스 박사는 이러한 관점에 근본적인 의문을 제기합니다. 그녀의 핵심 철학인 심리적 공명, Psychological Resonance, 은 색이 우리의 눈을 통과해 뇌에 도달하는 단순한 시각 정보가 아니라 우리의 잠재의식과 기억, 그리고 가장 깊은 감정적 욕구와 직접적으로 상호작용하는 에너지의 한 형태라고 주장합니다. 벤스 박사에 따르면 우리가 어떤 공간에서 느끼는 감각은 그 공간의 실제 크기보다 그 공간의 색이 우리의 내면과 얼마나 깊이 공명하는지에 따라 결정됩니다. 그녀는 수많은 임상 연구와 사례 분석을 통해 사람들이 답답함이나 폐소공포증을 느끼는 것은 평방미터의 부족 때문이 아니라 그 공간이 정서적 안정감과 연결고리를 제공하지 못할 때 발생하는 심리적 현상임을 증명했습니다. 즉, 진정으로 넓은 공간을 만드는 비결은 벽을 하얗게 칠하는 것이 아니라 보는 이의 마음을 평온하게 만들어 경계심을 무너뜨리는 색을 사용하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벤스 박사는 이를 경계의 융해라고 부릅니다. 우리의 마음이 안정되고 편안함을 느낄 때 우리는 주변 환경의 물리적 한계를 덜 인식하게 됩니다. 벽은 더 이상 우리를 가두는 장벽이 아니라 우리를 부드럽게 감싸는 보호막처럼 느껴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코지 럭셔리 미니멀과 힐링 하우스의 본질입니다. 최소한의 요소로 최대한의 정서적 풍요로움을 이끌어내는 것, 그리고 그 중심에는 바로 색의 심리적 공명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벤스 박사의 이론에 따르면 우리는 세 가지 특정 유형의 색을 조합하여 이러한 공명을 의도적으로 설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의 무의식적인 불안을 잠재우고 안정감을 주는 기반색, 두 번째는 그 안정감 위에 현실적인 뿌리를 내리게 하는 접지색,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의 개성과 스토리를 담아 공간에 영혼을 불어넣는 공명색입니다. 이 세 가지 색이 조화롭게 어우러질 때 공간은 비로소 거주자의 내면 세계와 하나가 되어 무한히 확장되는 느낌을 선사합니다. 우리는 흔히 럭셔리함을 값비싼 가구나 화려한 장식에서 찾으려 하지만 밴스 박사는 진정한 럭셔리란 심리적 여유에서 비롯된다고 말합니다. 내 공간이 나를 온전히 이해하고 지지해준다는 느낌, 그 어떤 외부의 소음으로부터도 나를 보호해주는 안전한 피난처라는 믿음이야말로 가장 값진 사치입니다. 따라서 작은 공간을 위한 색상 조합을 찾는 여정은 단순히 미적인 선택의 과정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깊이 탐구하고 자신의 가장 깊은 욕구를 이해하는 치유의 과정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어떤 색에서 안정감을 느끼는가? 어떤 색이 우리에게 땅에 발을 딛고 서 있는 듯한 견고함을 주는가? 그리고 어떤 색이 우리의 심장을 뛰게 하고 우리만의 이야기를 속삭이는가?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을 찾는 것이야말로 평범한 작은 방을 세상에서 가장 넓고 아늑한 궁전으로 바꾸는 첫걸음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불안한 마음을 잠재우고 공간의 경계를 허물기 시작하는 그 첫 번째 색, 모든 것의 기초가 되는 기반색은 과연 어떤 특성을 가져야만 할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작은 공간을 넓어 보이게 하기 위해 주저없이 순백색, stark white를 선택합니다. 빛을 가장 효과적으로 반사하여 시각적인 착시를 일으킬 것이라는 믿음 때문입니다. 하지만 엘라라 밴스 박사의 심리적 공명이론에 따르면 이는 가장 흔하게 저지르는 실수 중 하나입니다. 순백색은 종종 차갑고 날카로우며 심지어 공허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병원이나 갤러리처럼 비개인적인 공간을 연상시키며 우리의 잠재의식에 미묘한 긴장감과 경계심을 불러일으킵니다. 이러한 긴장 상태에서는 마음이 결코 편안해질 수 없으며 오히려 주변의 벽과 경계를 더욱 뚜렷하게 인식하게 만듭니다. 밴스 박사가 제안하는 진정한 기반색은 순백색이 아니라 미세한 온기와 깊이를 품고 있는 속삭이는 설화석고 whispering alabaster와 같은 따뜻하고 부드러운 오프화이트 계열입니다. 이 색은 단순히 빛을 반사하는 것을 넘어 빛을 흡수하고 부드럽게 머금었다가 공간 전체에 은은하게 퍼뜨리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안개가 자욱한 새벽의 고요함이나 오래된 책의 부드러운 종이 질감을 연상시키는 이 색은 보는 이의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밴스 박사는 이러한 색이 우리의 원초적인 안전 욕구와 공명한다고 설명합니다. 태아가 어머니의 자궁 안에서 느끼는 보호받는 느낌, 혹은 부드러운 담요에 감싸였을 때의 아늑함과 같은 감각을 무의식적으로 자극한다는 것입니다. 이 색으로 칠해진 벽은 더 이상 공간을 제한하는 차가운 단면이 아니라 우리를 부드럽게 안아주는 따뜻한 품처럼 느껴집니다. 공간의 경계가 물리적인 선에서 감성적인 막으로 변화하는 순간입니다. 이러한 기반색을 효과적으로 사용하기 위한 핵심은 변속성에 있습니다. 벽은 물론 천장과 문, 그리고 붙박이장이나 책장과 같은 큰 가구들까지 가능한 한 동일한 톤의 색상으로 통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선이 이동할 때 색의 단절로 인해 공간이 분할되는 것을 막고 하나의 거대하고 부드러운 덩어리처럼 느껴지게 만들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의 뇌는 공간의 각 모서리나 끝을 구체적으로 인지하는 대신 전체적인 공간감을 하나의 통일된 경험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경계의 융해가 실제로 일어나는 과정입니다. 또한 이 따뜻한 오프화이트는 빛의 변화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하여 공간의 생동감을 불어넣습니다. 아침의 부드러운 햇살 아래에서는 크리미한 아이보리색으로 빛나고 해질녘의 황금빛 노을 아래에서는 은은한 복숭아빛을 띠게 됩니다. 하루 종일 변화하는 빛의 향연을 통해 공간은 정체되지 않고 살아 숨쉬는 유기체처럼 느껴지며 이는 거주자에게 미묘하지만 깊은 정서적 안정감과 풍요로움을 선사합니다. 이것이 바로 미니멀리즘이 추구하는 본질적인 럭셔리, 즉 물질적 과시가 아닌 감각적 충만함입니다. 이처럼 부드럽고 따뜻한 기반색으로 공간 전체의 안정감과 연속성의 토대를 마련했다면 이제 그 위에 깊이를 더하고 현실감을 부여할 두 번째 색이 필요합니다. 공중에 떠있는 듯한 몽환적인 느낌에 무게감을 더해줄 그 무언가가 없다면 이 공간은 자칫 현실과 동떨어진 채 부유하게 될 위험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부드러운 안식처를 단단한 땅 위에 뿌리내리게 할 접지색은 어떤 특성을 가져야 하며 어떻게 사용해야 이 고요한 확장의 느낌을 깨뜨리지 않고 조화를 이룰 수 있을까요? 안정적인 기반색이 공간을 부드럽게 감싸는 하늘이라면 이제 그 아래에 단단한 대지를 놓을 차례입니다. 엘라라 밴스 박사의 이론에서 두 번째 색인 접지색, grounding 컬러은 바로 이 역할을 수행합니다. 접지색은 공간의 시각적, 심리적 무게감을 부여하여 자칫 뚱 떠 보일 수 있는 밝은 공간을 현실 세계에 단단히 발붙이게 만듭니다. 밴스 박사는 인간이 본능적으로 자연과의 연결을 갈망하며 흙, 돌, 나무와 같은 자연의 색에서 가장 깊은 안정감을 느낀다고 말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코지 럭셔리의 개념이 구체화됩니다.
진정한 아늑함은 단순히 부드럽고 푹신한 것에서만 오는 것이 아니라 내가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기반 위에 서 있다는 심리적 확신에서 비롯되기 때문입니다. 접지색으로 가장 이상적인 것은 깎아낸 돌, hewn stone, 과 같은 부드럽고 흑빛이 감도는 greige, greige 또는 차분한 taupe, taupe 계열입니다. 이 색들은 회색의 차분함과 베이지의 따뜻함을 동시에 지니고 있어 속삭이는 설화석고와 같은 기반색과 충돌 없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집니다. 이 색들은 숲속의 바위나 마른 강바닥의 조약돌 혹은 잘 다져진 흙길을 연상시키며 우리의 잠재의식의 안전, 불변, 신뢰와 같은 감정을 불러일으킵니다. 이는 도시의 소음과 변화무쌍한 일상에 지친 현대인에게 깊은 치유와 회복의 감각을 선사합니다. 접지색을 공간에 적용하는 방식은 기반색과는 달라야 합니다. 기반색이 공간 전체를 감싸는 포용적인 역할을 한다면 접지색은 시선을 아래로 유도하고 무게 중심을 낮추는 전략적인 역할을 합니다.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바닥재에 이 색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옅은 그레이지 톤의 원목 마루나 부드러운 taupe 색상의 카페트는 공간 전체를 안정적으로 받쳐주는 시각적 다이 됩니다. 시선이 자연스럽게 바닥으로 향하면서 천장은 상대적으로 더 높게 느껴지고 공간은 수직적으로 확장되는 효과를 얻습니다. 만약 바닥재를 바꾸기 어렵다면 큰 사이즈의 러그를 활용하는 것도 훌륭한 대안입니다. 혹은 거실의 소파나 침실의 침대 프레임과 같이 공간에서 가장 큰 부피를 차지하는 가구에 이 접지색을 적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가구가 공간을 압도하는 느낌이 아니라 오히려 공간의 무게중심을 잡아주는 견고한 오브제처럼 기능하게 됩니다. 밴스 박사는 접지색을 사용할 때 질감의 중요성을 특히 강조합니다. 색의 심리적 공명은 시각뿐만 아니라 촉각과도 깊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매끄럽고 차가운 질감의 회색 타일보다는 결이 살아있는 나무나 포근한 질감의 패브릭에서 훨씬 더 깊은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접지색을 선택할 때는 단순히 색상 견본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색이 입혀질 재료의 질감을 함께 상상하고 느껴보는 과정이 필수적입니다. 이는 공간의 시각적 깊이뿐만 아니라 감각적 풍요로움을 더해 진정한 힐링 하우스의 경험을 완성시킵니다. 이처럼 따뜻한 기반색이 만든 부드러운 배경 위로 견고한 접지색이 안정적인 무대를 마련했습니다. 이제 공간은 고요하면서도 단단한 힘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무언가 빠진 느낌이 듭니다. 바로 그 공간에 사는 사람의 영혼, 즉 개성과 스토리가 빠져 있습니다.
이 잘 조율된 미니멀한 배경에 생명력을 불어넣고 나만의 공간이라는 특별한 의미를 부여할 마지막 한 조각의 퍼즐은 무엇일까요? 이 고요한 조화 속에서 어떻게 하면 자신만의 목소리를 내는 공명색을 찾아내어 지루하지 않은 진정한 럭셔리를 완성할 수 있을까요? 이제 우리의 공간은 고요한 안정감을 주는 기반색의 하늘과 단단한 현실감을 부여하는 접지색의 땅을 갖추었습니다. 하지만 이 완벽하게 조율된 배경은 아직 주인이 없는 무대와 같습니다. 바로 이 무대의 생명과 개성, 그리고 깊은 울림을 더하는 것이 엘라라 벤스 박사의 세 번째 색, 공명색, resonant accent입니다. 공명색은 단순히 시선을 끄는 포인트 컬러가 아닙니다. 그것은 공간에 거주하는 사람의 가장 깊은 내면, 즉 기억, 열정, 그리고 꿈과 직접적으로 공명하는 색이어야 합니다. 벤스 박사는 이것을 영혼의 서명, Signature of the Soul이라고 부릅니다. 이 색은 유행을 따르거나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기 위해 선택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자기 자신과의 깊은 대화를 통해 발견되는 지극히 개인적인 색입니다. 코지 럭셔리의 핵심은 바로 이 지점에서 완성됩니다. 진정한 럭셔리란 고가의 브랜드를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취향과 스토리를 공간 속에 자신감 있게 표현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공명색은 밝고 채도가 높은 원색이 아닙니다. 그런 색들은 미니멀하고 차분한 공간의 조화를 깨뜨리고 시각적인 소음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벤스 박사가 제안하는 공명색은 깊고 풍부하지만 동시에 한 톤 다운된 절제미를 가진 색들입니다. 예를 들어 빛바랜 자수정, faded amethyst과 같은 먼지 낀 듯한 보라색, 가라앉은 금, sunken gold처럼 고풍스러운 머스터드 옐로우, 또는 깊은 바다의 청록, deep teal과 같이 고요한 깊이감을 지닌 색들이 이에 해당합니다. 이러한 색들은 화려하게 소리치기보다는 낮은 목소리로 흥미로운 이야기를 속삭이는 듯한 매력을 지닙니다. 그들은 우리의 시선을 부드럽게 사로잡고 그 색이 담고 있는 의미와 스토리에 대해 궁금하게 만듭니다. 이 색을 공간에 적용하는 방법은 의도적인 소량의 원칙을 따릅니다. 전체 공간의 오에서 십을 넘지 않도록 신중하게 사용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거실의 벨벳 쿠션 한두 개, 아끼는 예술 작품 속의 주된 색조, 현관에 놓인 작은 세라믹 화병, 혹은 침실의 부드러운 캐시미어, 스로우 담요와 같은 작은 소품에 이 색을 담아내는 것입니다. 공명색의 역할은 공간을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공간 곳곳에 의미 있는 쉼표를 찍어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시선이 부드러운 기반색과 안정적인 접지색 사이를 유영하다가 문득 이 공명색을 마주쳤을 때 우리는 잠시 멈추어 서서 그 오브제와 소통하게 됩니다. 그것은 할머니에게 물려받은 낡은 보석함의 색일 수도 있고 잊을 수 없는 여행지에서 보았던 노을의 색일 수도 있습니다. 그 색을 볼 때마다 우리는 그와 연결된 소중한 기억과 감정을 떠올리게 되고 공간은 단순한 물리적 차원을 넘어 시간과 추억이 깃든 살아있는 장소가 됩니다. 이것이 바로 힐링 하우스의 정수입니다. 집이 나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모두 품어주는 따뜻한 서사의 공간이 되는 것입니다. 밴스 박사는 공명색을 선택하는 과정 자체가 하나의 치유 여정이라고 말합니다. 어떤 색이 나의 심장을 뛰게 하는가? 어떤 색이 나에게 영감을 주고 위로를 주는가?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 우리는 자신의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이 과정은 때로 잊고 있던 열정을 다시 발견하게 하거나 자신도 몰랐던 새로운 취향을 깨닫게 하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이처럼 신중하게 선택된 공명색은 단순한 장식을 넘어 나 자신을 지지하고 응원하는 강력한 심리적 앵커가 됩니다. 이제 우리는 공간을 구성할 세 가지 핵심적인 색, 즉 하늘과 땅, 그리고 영혼의 서명을 모두 찾았습니다. 하지만 이 세 가지 강력한 요소들이 서로 싸우지 않고 완벽한 교향곡을 연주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색의 조합을 넘어 이들을 조화롭게 엮어주는 또 다른 차원의 비밀이 존재합니다. 그것은 바로 눈에 보이지 않지만 모든 것을 지배하는 요소와 관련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색의 공명을 극대화하고 진정으로 살아 숨쉬는 공간을 만들기 위한 마지막 열쇠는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는 하늘을 닮은 기반색으로 공간의 경계를 허물고 대지를 닮은 접지색으로 안정감을 다졌으며 영혼의 서명과도 같은 공명색으로 개성을 불어넣었습니다. 이제 이 세 가지 색채를 하나의 완벽한 교향곡으로 만들기 위한 마지막 지휘자가 필요합니다. 엘라라 밴스 박사의 철학에서 그 지휘자는 바로 질감과 빛의 교향곡 Symphony of Textures and Light입니다. 밴스 박사는 색이 단독으로 존재하지 않으며 그것이 입혀진 표면의 질감과 그 위를 스치는 빛에 의해 비로소 완성된다고 주장합니다. 동일한 속삭이는 설화석고 색이라도 매끈하고 평평한 페인트 벽과 성글게 짜인 리넨 커튼 위에서는 전혀 다른 감정을 불러일으킵니다. 페인트 벽이 고요하고 미니멀한 배경을 만든다면 리넨 커튼은 빛을 부드럽게 투과시키고 여과하며 공간의 온기와 미묘한 움직임을 더합니다. 이것이 바로 코지 럭셔리의 디테일입니다. 눈에 잘 띄지 않는 미세한 차이들이 모여 전체 공간의 품격과 깊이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이 원리는 접지색과 공명색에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깎아낸 돌과 같은 그레이지 색은 거친 질감의 원목 테이블 위에서는 자연의 견고함과 시간의 흐름을 느끼게 하지만 부드럽고 촘촘한 울러그 위에서는 발을 감싸는 따뜻함과 포근함을 선사합니다. 빛바랜 자수정이라는 공명색은 차갑고 매끈한 금속 램프 위에서는 현대적이고 세련된 느낌을 주지만 부드러운 벨벳 쿠션 위에서는 고전적이고 관능적인 매력을 발산합니다. 이처럼 다양한 질감을 의도적으로 혼합함으로써 우리는 제한된 색상 팔레트 안에서도 무한한 시각적, 감각적 풍요로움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공간은 더 이상 단조롭지 않고 시선이 머무는 곳마다 새로운 발견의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이것은 뇌가 공간의 물리적 크기를 측정하는 대신 다채로운 감각적 정보를 처리하는 데 집중하게 만들어 공간을 훨씬 더 넓고 흥미롭게 느끼게 하는 고도의 심리적 전략입니다. 이 교향곡의 또 다른 중요한 연주자는 바로 빛입니다. 자연광과 인공조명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공간의 분위기는 극적으로 달라집니다. 밴스 박사는 단 하나의 중앙 조명에 의존하는 것을 피하고 여러 개의 작은 조명을 공간 곳곳에 분산 배치하는 빛의 레이어링을 강조합니다. 예를 들어 전체 공간을 부드럽게 밝히는 메인 조명 외에도 독서를 위한 플로어 스탠드, 예술 작품을 비추는 스팟 조명, 그리고 저녁 시간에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테이블 램프 등을 함께 사용하는 것입니다. 각각의 조명은 다른 높이와 다른 방향에서 빛을 비추며 공간의 질감을 강조하고 깊이 있는 그림자를 만들어냅니다. 특히 따뜻한 색온도 이천칠백 케이 삼천 케이의 조명은 속삭이는 설화석고 기반색과 만나 공간을 황금빛으로 물들이며 최고의 힐링 하우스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낮에는 창을 통해 들어오는 자연광이 리넨 커튼과 원목 가구의 질감을 생생하게 드러내고 밤에는 전략적으로 배치된 조명들이 공간에 신비로운 음영을 드리우며 아늑한 안식처를 만듭니다. 이처럼 질감과 빛을 섬세하게 조율하는 것은 단순히 공간을 아름답게 꾸미는 기술을 넘어 거주자의 감정을 디자인하는 과정입니다. 거친 질감은 안정감을, 부드러운 질감은 위안을, 그리고 반짝이는 질감은 즐거움을 줍니다. 밝은 빛은 활력을, 은은한 빛은 평온을 가져다 줍니다. 이 모든 요소들이 조화롭게 어우러질 때 비로소 우리의 집은 단순한 거주 공간을 넘어 나의 모든 감각을 만족시키고 영혼을 재충전하는 신성한 장소가 됩니다. 이제 우리는 색과 질감, 그리고 빛이라는 모든 재료를 손에 쥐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요소들을 최종적으로 어떻게 배치하고 배열해야 우리가 서두에서 약속했던 작은 공간을 영혼의 안식처로 바꾸는 궁극적인 변화를 완성할 수 있을까요? 이 모든 지식의 조각들을 하나로 꿰어 진정한 공간의 확장을 이루어내는 마지막 비밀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작은 공간을 넓게 만들기 위한 여정을 색상 조합에서 시작했지만 이제 그 끝에서 전혀 다른 차원의 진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엘라라 벤스 박사의 심리적 공명 철학을 통해 우리가 발견한 것은 공간의 확장이란 눈을 속이는 시각적 트릭이 아니라 마음을 다스리는 감성적 기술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모든 여정의 최종적인 목표이자 약속의 성취는 바로 이 모든 요소들을 결합하여 정서적 개방감, emotional openness를 창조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찾던 궁극적인 해답입니다. 우리가 서두에서 던졌던 질문, 어떻게 작은 공간을 가장 아늑하고 고급스러운 안식처로 변화시킬 수 있는가에 대한 대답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마음이 먼저 공간 안에서 자유로워지는 경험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우리의 마음이 평온하고 안정되어 있을 때, 불안과 경계심이 사라질 때, 우리는 더 이상 주변의 벽을 우리를 가두는 장벽으로 인식하지 않습니다. 벽은 오히려 우리를 세상의 소음으로부터 보호해주는 안전한 경계선이 됩니다. 속삭이는 설화석고 같은 기반색은 우리의 무의식적인 불안을 잠재워 마음의 문을 열게 하고, 깎아낸 돌과 같은 적지색은 우리가 현실에 단단히 발딛고 있음을 상기시켜 심리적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빛바랜 자수정 같은 공명색은 우리의 개인적인 이야기와 꿈을 공간에 새겨넣어 그곳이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나의 공간임을 확인시켜줍니다. 이 세 가지 색의 질감과 빛의 교향곡 속에서 조화롭게 어우러질 때 우리는 비로소 공간 안에서 완벽한 정서적 자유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벤스 박사가 말하는 심리적 공명의 최종 단계입니다. 공간과 내가 하나가 되어 공간의 한계가 곧 나의 한계가 아니라 나의 내면 세계가 확장되는 만큼 공간도 함께 확장되는 듯한 느낌을 받는 것입니다. 진정한 코지 럭셔리 미니멀이란 바로 이런 것입니다. 불필요한 것들을 덜어내고 오직 나의 영혼과 깊이 공명하는 본질적인 것들만 남기는 것, 그리하여 물질의 소유가 아닌 감각의 풍요로움과 심리적 여유를 누리는 것, 당신의 집이 열 평이든 스무 평이든 그것은 더 이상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공간이 당신에게 얼마나 깊은 평온함과 영감을 주는가입니다. 당신의 집은 더 이상 평방미터로 측정되는 물리적인 공간이 아니라 당신의 영혼이 쉬고 꿈꾸고 성장하는 무한한 우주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당신의 작은 집을 변화시키기 위한 마지막 단계는 이제 당신의 시선을 밖이 아닌 안으로 돌리는 것입니다. 당신의 마음에 가장 깊은 평화를 가져다주는 색은 무엇입니까? 당신의 손길에 가장 큰 위안을 주는 질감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당신의 심장을 뛰게 하는 당신만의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그 해답을 찾는 순간 당신은 단순히 집을 꾸미는 것을 넘어 당신의 삶 자체를 디자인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공간이 확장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영혼이 그 공간 안에서 자유로워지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공간 창조의 비밀입니다.